지난주 국민의힘 내부에서 김건희 리스크에 부글거리더니 결국 이번 주에도 김건희에 대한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윤석열 시월 위기설이 더더욱 힘을 얻고 있는 상황인데요. 해당 내용 알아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난주에는 김종혁, 홍준표, 신지호 등 김건희의 등장을 불편해하는 모습을 보이더니 오늘은 또 국민의힘 초선 의원이 김건희에 대해 불만을 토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계속해서 국민의힘 내부에서 김건희를 향한 불만의 목소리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아울러 지난 십구일 더불어민주당 주도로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 국민의힘이 반대 필리버스터를 하지 않은 것도 김 여사에 대한 불만이 쌓이고 있는 당내 기류와 무관치 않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수도권 의원은 지금 상황에서 김 여사를 위한 반대 토론에 선뜻 지원할 의원이 누가 있겠느냐라고 말했습니다. 사무처 당직자도 이십사 시간 동안 국민에게 김 여사 특검법 얘기를 하면 오히려 당의 마이너스라고 말했죠. 결국 국민의힘의 짐덩이가 된 김건희인데요. 이에 윤석열 시월 위기설이 더더욱 힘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총선 결과에서 민주당은 백칠십오 석, 국힘은 백팔 석, 주역당은 열두 석, 개혁신당은 세 석, 새로운 미래 한 석, 진보당 한 석으로 야당 백구십이 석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는 대통령 탄핵에 필요한 이백 석에 육박하는 수치였죠. 이 수치는 국민이 윤석열에게 탄핵을 경고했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의 태도는 어떤가요? 변함이 없죠. 오히려 국민과 야당을 야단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치 자신의 권력이 천년만년 갈 것처럼 말이죠. 이러한 태도에 국민들은 분노가 들끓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십삼 일에 공개한 구월 둘째 주 갤럽 조사에서 윤석열 긍정평가는 이십 퍼센트, 부정평가는 칠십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윤석열 취임 이후 최악의 수치였죠. 대구 경북은 물론이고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 같던 칠십 대 이상이라는 벽도 결국에는 허물어지며 윤석열의 위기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갤럽은 이십칠 일 다음 여론조사를 발표할 예정인데 여기서 만약 긍정평가가 십 퍼센트대로 떨어지면 정권 붕괴의 위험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해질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반등할 가능성이 없을까요? 아마 보수의 일시적인 결집으로 인해 잠시 소폭 상승할 것으로 예측되긴 하나 장기적으로 보면 시간상 문제지 결국 십 퍼센트대로 추락할 것이라 예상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경제지표는 점차 악화되고 이번 외교에서도 개망신을 당하고 왔죠. 또 김건희 여사 공천 개입 논란이 퍼지며 국민은 이 정부에 대한 피로감이 극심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어서 이번 시월 칠일부터 이십오일까지 국정감사가 기다리고 있으며 이 국정감사에서 윤석열 그리고 김건희에 관련한 새로운 폭로가 쏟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 윤석열이 거부권을 행사할 것으로 보이는 김건희 특검법, 채상병 특검법, 지역화폐법, 그런데 재의결 당시 국힘의 이탈표가 나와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온다면 결국 윤석열은 데드덕 상황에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올해 안에 정말 유의미한 결과가 나올 것이라 예측되는데 부디 이 예상이 틀리지 않길 라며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